영철씨가 여러분 의외로 40살이에요. 저는 영철씨가 한 43, 44 이럴 줄 알았는데 영철씨가 여러분 40살입니다. 40살. 영철씨, 영수씨, 영식님 3명이 40살 동갑입니다. 그리고 영철씨는 지금 서울 사당역 쪽에서 거주하고 있고 환경공단인가? 공기업에서 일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영철님은 여러분 집안이 좀 사는 것 같아. 영철님이 자기소개할 때 자기 부모님이 좀 서포트를 잘 해주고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영철씨가 잘 사는 것 같아요, 집안이. 근데 여기서 영철씨가 특이사항은 자녀가 둘이에요. 아들만 둘. 첫째가 14살, 둘째가 10살. 그러니까 첫째가 14살이니까 영철씨가 26살에 애를 낳은 거거든요. 영철씨가 26살에 애기를 낳은 거 보면은 아마 영철씨가 취업도 하기 전에 애기 낳았을 가능성이 높고, 영철씨가 운동을, 골프를 좋아한대요. 공기업에서 지금 직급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지만 골프 칠 만한 여유가 되시는 분 같고 집안도 좀 잘 사는 것 같고 여유가 있는 분 같아요. 영철씨가 태국에서 한국 레스토랑을 내가 운영을 해봤는데 태국 여자친구가 있었다라고 하더라고요. 태국 레스토랑을 운영해봤고 태국 여자친구가 있었다고 얘기한 거는 저는 솔직히 마이너스 되는 그런 자기소개이지 않았나. 사실 돌싱 특집이 아니라 미혼들 특집이었으면은 영철씨가 믿고 걸러지는, 태국의 레스토랑을 운영했고 태국 여자친구가 있었다고 얘기한 거가 완전 믿고 걸을 만한 그런 정보거든요. 근데 영철씨가 돌싱 특집이기 때문에 돌싱 여자분들이 관대해. 태국 여자친구 만났다는 거에 대해서 별로 크게 신경 안 쓰는 것 같아요. 미혼 여자분들이었으면은 걸렀을 겁니다. 그리고 영철씨도 이게 영철씨의 특이사항이 아들만 둘인데 본인의 아들들이 만약에 내가 만나는 여자친구를 마음에 안 들어한다 그러면 안 만난대요. 아주 칼같이 나는 우리 아들이 최우선이고 명순이기 때문에 나는 우리 아들들이 싫어하면 안 만난다고 하더라고. 아니, 그럴 거면 왜 나왔어? 아니 아들들을 사랑한 건 알겠는데 아들이 한 명도 아니고 둘이잖아. 그럴 거면 왜 나오는 거야? 나는solo 나오면은 어떻게든지 여기서 이제 내가 만나서 잘 되면은 재혼까지도 생각하고 이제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여자분들도 그렇고 남자분들도 그렇고 그 대충 나온 게 아니잖아. 놀러 나온 게 아니잖아. 그러면은 어떻게든지 내가 내 자녀들, 내 아이들이 싫어해도 잘 설득을 해보겠다. 내 자식들이니까 아빠의 마음으로 이렇게 설득을 잘해서 할 수 있다. 긍정적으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아들들이 싫어하면 안 만납니다. 아니 이거 뭐야 이게. 근데 그렇게 말을 해도 여러분 정숙님이 영철씨를 좋아해요. 사실 그 얘기하는 거 보고 야, 영철씨는 짜장면 먹겠다 그 생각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숙님이 영철씨를 좋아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정숙님이 영철씨 선택해가지고 데이트까지 나가고 남잔 자신감인가 보다 그런 생각을 좀 합니다.
As you fade away.